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자, 오늘 박셀바이오 종목 분석을 좀 해볼까 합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도 좋은 신약 글로벌 회사가 나오길 기대하면서, 자, 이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종업원 수가 42명, 그리고 2021년도에 박스루킨이라는 동물치료제죠. 동물치료제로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또 어제 보니까 공시를 한번 보시면요. 다발 골수종, 그리고 지금 최근에 주가가 상승한 이유는 간암치료제 임상 기대 심리 때문에 주가가 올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악한 시스템과 열악한 환경에서 신약이 나온다면 김연아 선수가 열악한 환경에서 금메달을 딴 것 이상으로 기적과 같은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약을 만들었다는 자체가 정말 놀라운 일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지금 공매도를 통한 수익 때문에 이런 장난질을 하고 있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바이오는 절대 짧게 짧게 가져가야 되고, 임상을 앞뒀을 때 특히 3상 이전에는 상승 기대하면 안 됩니다. 임상에 성공하면 하락이고요. 임상에 실패하면 하한가입니다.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